사랑합니다. 음성군 품바축제가 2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하느님께 감사드리고요. 품바축제는 아시다시피 아주 사랑의 삶을 잘 사신 최기동 베드로 할아버지의 사랑의 삶을 기억하기 위해서 만든 정말 우수 축제 중에 가장 열매가 많은 아름다운 축제입니다. 이 음성군의 자랑인 이 축제를 만든 계기가 되신 최기동 할아버지와 저는 2년간 같이 살았어요. 그분은 저의 환자였고 저는 그분의 주치의사였습니다. 네, 한 번은 제가 농담 삼아서 할아버지가 점심을 막 드시려고 하는 순간에 할아버지의 휠체어 타신 데 앞에 가서 응석을 부렸습니다. 할아버지, 나 배고픈데 밥 좀 같이 먹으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엄살을 부리고 응석을 부렸는데 할아버지가 배고파? 네, 배고파 죽겠어요. 그랬더니 할아버지는 지체 없이 그러면 배고픈 사람이 먼저 먹어야지. 그러면서 당신이 먹으려는 식판을 통째로 저한테 다 주셨어요. 저는 반씩 노나 먹자 뭐 이런 제안을 할 줄 알았는데 먼저 먹어. 그래서 제가 그 후로도 여러 번 그런 좀 좋지 않은 거죠. 실험을 했어요. 할아버지가 어떻게 하시나. 근데 배고파요 그럴 때마다 배고픈 사람 먼저 먹어 그러면서 자신의 것을 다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배운 게 뭐냐면 우리 꽃동네를 최기동 할아버지 같이 설립하신 오웅진 신부님이 가르침이죠. 사랑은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고 몽땅 주는 것이다. 그런 가르침을 제가 배웠는데 기동이 할아버지는 나눠주지 않고 다 주셨어요. 한 번은 담배 한 보루가 제 책상에 있길래 이건 누가 줬냐 그랬더니 최기동 할아버지가 갖다 준 거래요. 그래서 할아버지 담배 좋아하시는데 이거 다 주면 안 되니까 나 한 강만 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좋은 일하는 주인장 다 가져. 그래서 제가 그걸 강제로 받았습니다. 어떡하나 이렇게 쫓아가 봤더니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방마다 두드리고 나 담배 한 까치만 줘. 담배 한 보루를 다 저를 주시고 자기는 한 까치씩 얻어 피시는 걸 보고 야, 이분은 진짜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는 몽땅 주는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감동을 받았습니다. 저는 외국의 꽃동네를 시작하기 위해서 많은 가난한 나라를 방문했습니다. 지금까지 약 43개 나라를 다니면서 특별히 제3세계 가장 가난하고 불쌍한 나라에 갈 때마다 그 청소년들을 만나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, 여러분 돈도 없고 지식도 없고 자산도 없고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가난한 나라지만 절망하지 말아라. 최기동 할아버지라는 분이 꽃동네 시작하신 장본인 중에 한 분인데, 그분은 남는 밥만 얻어다가 건강도 없는 그런 거린이로서 거린 동냥도 못하는 다른 분들을 먹여 살렸다. 여러분들은 건강하지 않느냐? 밥을 얻어먹을 힘이 있지 않느냐? 여러분도 사랑할 수 있다. 이런 메시지를 전 세계 가는 곳마다 전했는데, 아프리카의 시에라레온, 우간다, 가나, 아메리카의 아이티, 심지어는 영국에까지 가서 그 젊은 청소년들 얘기를 하면은 최기동 할아버지를 보고 아이들이 감동을 받고, 우리는 돈이 없어도 지식이 없어도 사랑하겠습니다. 이렇게 희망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. 최기동 할아버지의 사랑의 정신은 음성군에서 시작했지만 우리나라 전국에 퍼졌고 지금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자랑스럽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귀한 정신이 전 세계 만방에 퍼져서 사랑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축제, 정말 뜻깊은 축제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 다 오셔서 그분의 정신이 어떤 건지 보고 배우고 우리나라가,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제 릴레이에서 다음번 주자로 음성군을 정말로 사랑하시고 꽃동네를 많이 사랑하시는 음성군 의회의 이목순 의원님을 제 다음번 주자로 추천합니다.